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빠른 걸 좋아하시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짧은 3분짜리 동영상을 준비했고 앞으로 계속 유지할 예정이고, 기존에 있던 동영상은 굉장히 깁니다. 우뇌형 어머니들 들으시라고 제가 자세하게 했으니 그거는 밑에 항상 링크를 해놓을 테니 참조를 하시고 말을 빨리빨리 해서 또 하나 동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아이들을 가르치려면은 부모님의 성격을 아셔야 됩니다. 부모님이 좌뇌형인지 우뇌형인지 아셔야 되고, 아이가 또 좌뇌형인지 우뇌형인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성격을 알아볼 수 있는 좌뇌형, 우뇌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좌뇌형 부모님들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보통 독서를 많이 하고 경험 정보보다 책으로 인한 정보를 많이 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언어 관련 화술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말빨이 좋고 말을 엄청 잘하는, 예를 들어서 아나운서 이런 스타일의 논리력이 향상된 그런 스타일입니다. 세 번째, 수학을 잘하고 계산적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조금 계산적으로 많이 합니다. 네 번째, 체계적입니다. 그래서 일을 진행할 때 항상 순차적으로 하는 타입입니다. 다섯 번째, 정보 저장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지저분하고 복잡한 거 이런 거 싫어하고 필요 없는 정보를 많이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여섯 번째, 주변이 깔끔하고 정리정돈이 항상 잘 돼 있기 때문에 청소를 주로 하고 아이들이 많이 어지럽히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싫어하고 바로 그때그때 본인이 치우는 타입입니다. 일곱 번째, 보통 일찍 잠을 잡니다. 아이가 늦게 잠을 자거나 또 본인이 늦게 자면은 다음날 굉장히 피로하고 밤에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여덟 번째, 남성적이고 공격적이고 좀 능동적입니다. 그래서 남이 시키는 일 하는 것보다 이제 본인이 좀 많이 스스로 하려고 하고, 남성 같은 경우는 공격적인 성향이 많이 심합니다. 아홉 번째, 암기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단순 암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학교에서도 단순 암기식으로 외우는 이런 스타일의 시험을 볼 때 굉장히 많은 점수를 받게 되고, 아이들 또한 좌뇌형 타입일 때 우리나라 학습에 대해서 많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열 번째, 분석적 논리적입니다. 좌뇌형 사람들은 분석과 논리에 관련된 뇌가 활성화가 돼 있어서 모든 것들이 논리적으로 행해지는 또 그런 학습 지식을 바탕으로 한 분석력들이 뛰어납니다. 11번째, 이성적이고 인지적입니다. 그래서 좌뇌형 사람들은 항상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감성적으로 사람들을 대하지 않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12번째, 대화 시 일반화 오류를 많이 범합니다. 보통 경험적인 정보보다 학습적인 지식을 너무 우선시하기 때문에, 그리고 경험적 지식을 보통 이렇게 저장을 못하기 때문에 내가 아는 누군가가 전부 다 했을 경우 100%로 생각하는 이런 일반화 오류를 많이 범합니다. 13번째, 성격이 급합니다. 항상 체계적이고 순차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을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는 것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성격이 급하거나 좀 빨리빨리 하는 스타일입니다. 14번째, 이런 좌뇌형 사람들은 본인들만의 이런 성격들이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하고 성격이 다른 우뇌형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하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우뇌형으로 태어났을 때 많은 괴롭힘을 부모한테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15번째, 화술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보통 학습 지식과 많은 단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빨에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16번째, 규칙적인 습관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정해진 룰을 중요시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17번째, 감정을 금방 추스립니다. 감정 컨트롤에 관련된 게 좌뇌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화나거나 열받는 일이 있더라도 금방 감정을 추스리고 본인의 정상생활로 돌아올 수 있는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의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18번째, 숙면을 취합니다. 보통 우뇌 타입 같은 경우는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밤에 자면서 많이 정리를 하는데, 좌뇌형 사람들 같은 경우는 보통 학습 지식들만 받고 그 외에 경험 정보 지식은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자면서도 그리 많이 저장할 게 없기 때문에 금방금방 숙면을 취하고 잠을 푹 자는 타입입니다. 이것을 18가지를 알아봤고요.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밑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 이것을 보고 자세하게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번 강의는 우뇌형 부모님들에 대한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